안녕하세요. 여러분, 누구나 가지고 있는 피부 고민, 어렵고 복잡한 피부 관리를 공백 없이 촘촘하게 케어해줄 더 레드립 엘이디 마스크를 소개합니다. 자, 이마부터 목까지 동시에 케어하는 총 삼백육 개의 삼 파장 엘이디 칩으로 피부층 각 영역을 빈틈없이 덮어주기 때문에 하루 딱 이십 분, 이십 분 사용으로 피부 탄력과 피부 보습, 진피 치밀도 개선 효과를 인증받은 국내 생산 피부 관리기입니다. 유럽 안전검증기관을 통해 눈에 비추었을 때에도 안전함을 인증받은 엘이디 마스크는 유브이 차단 보호판으로 미세하게 나올 수 있는 자외선을 차단하여 안전한 피부 관리가 가능합니다. 일상생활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더 레드립 더블코어 엘이디 마스크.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전용 파우치까지 준비된 구성으로 하루 이십 분 안전하고 간편하게 관리하세요.